지난 십오일 오후 경북 포항시에서 일어난 규모 오 점 사의 중대형 지진으로 인해 우리 집 내진 설계 간편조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내진 설계는 지진이 발생했을 때 구조물이 안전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진하중을 고려한 설계를 의미한다. 건축도시정책정보센터 아우름은 우리 집 내진 설계 간편조회 시범 서비스를 만들어 내가 사는 집이 내진 설계가 돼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우리 집 내진 설계 간편조회 홈페이지 화면 캡처 해당 사이트에 접속한 뒤 확인하고자 하는 건물의 도로명 주소를 입력해 검색하면 내진 설계 적용 대상 여부와 건축물 대장 정보를 볼 수 있다. 적용 대상에 해당하면 내진 설계 의무 적용 대상 건축물입니다라는 문구가, 해당되지 않으면 내진 설계 기준 제정 이전에 허가받은 건축물로 내진 설계 의무 대상이 아닌 건축물입니다라는 문구가 나타난다. 확인이 어렵거나 주거용 건축물이 아닌 경우 세모 표시가 뜬다. 또한 필로티 구조 건물의 경우에는 일 층에는 기둥이 있으나 상부층은 기둥 없이 벽체만 있는 건물 필로티 구조는 일 층이 지진에 매우 취약하다고 설명하고 있다. 지난 십오일 경북 포항시에서 지진이 발생한 이후 인터넷에서 필로티 구조 건물의